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스마트폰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무료 사진 편집 어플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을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으로 인물 및 배경, 다양한 사진 촬영하고 나서 필터 보정이나 디테일한 보정이 필요할 때 다양한 어플들을 사용하곤 하시죠. 요즘에는 피씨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사진 편집을 하는 것을 포함해서 모바일, 스마트폰 어플로 사진 편집을 해도 충분히 고퀄리티로 사진 편집이 가능한데요. 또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어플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가지 사진 편집 어플 중에서 괜찮다고 생각되는 어플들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무료 사진 편집 어플 베스트 다섯 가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무료 사진 편집 어플 베스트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포토디렉터 어플입니다. 포토디렉터는 사진 필터부터 고급 편집 기능까지 모두 갖춘 올라운더 사진 편집 어플로 모바일 어플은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기반 갤럭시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 스마트폰뿐만이 아니라 윈도우와 맥오에스 등 피씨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사진 편집 툴 중 하나입니다. 포토디렉터는 사진 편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도비 포토샵만큼 유명하고 다양한 기능을 갖춘 포토디렉터를 꼭 알고 가시면 좋은데요. 포토디렉터는 고급 스톡 사진을 이용할 수 있는 사진 편집 어플로 초보자도 사용하기 쉬운 인터페이스에 전문가용으로도 손색이 없는 고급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어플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촬영한 사진에 색상 보정, 콜라주 제작, 사진 속 물체 제거 등 손이 많이 갈 수 있는 정교한 작업에 에이아이 기능으로 누구나 쉽게 편집을 완성할 수 있고 정교한 편집 기능을 수동으로 편집하는 것이 아닌 한 번의 터치로 자동으로 적용되는 기능들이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입문자분들 혹은 초보자분들에게 굉장히 유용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포토디렉터는 유료 버전과 무료 버전으로 구분이 되어 있지만 무료 버전에서도 대부분의 기본적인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니 간단한 사진 편집을 하시려는 분들은 유료 버전이 필요 없어서 별도의 비용 지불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스마트폰으로 사진 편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포토디렉터 어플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포토샵 익스프레스 어플입니다. 해당 어플은 포토샵 제작 기업인 어도비에서 제작된 무료 사진 편집 어플로 이미지를 빠르게 편집하고 변환하는 데 필요한 기능들을 제공해주고 소셜미디어를 비롯한 다양한 채널에서 이미지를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사진 편집 전용 스마트폰 어플 중 하나로 소개할 수 있는데요. 포토샵 익스프레스는 간단한 편집만으로도 사진 편집에 극대화된 효과를 적용시킬 수 있으며 초보자 및 입문자분들도 사용하기 쉬운 사진 편집 어플 중 하나입니다. 해당 어플은 주로 스마트폰을 사용하여 사진을 편집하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특정 단일 사진을 중점으로 보다 더 집중적으로 사진 편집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어플의 기능으로는 사진 오려내기와 dehaze, 리터칭, 노이즈 감소 등 복잡한 작업을 처리하는 기능과 툴을 사용해서 사진을 더욱 고퀄리티로 편집할 수 있고 두 개의 요소를 선택적으로 편집하여 시선을 사로잡는 효과를 만들 수 있으며 fused look을 적용하여 이미지의 전경 또는 배경의 특정 부분을 바꿀 수 있는 기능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스마트폰 앱에서 사진 편집과 콜라주 편집, 그리고 메이크업 보정 편집과 자동 오려내기 기능을 사용하여 스크래프북 콜라주 효과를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메이크업 변환 사전 설정과 피부 매끄럽게 하기 사전 설정을 사용하여 인물 사진을 리터칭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스마트폰으로 사진 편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포토샵 익스프레스 어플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포토룸 어플입니다. 포토룸은 어플 평점과 후기들이 굉장히 좋은 무료 사진 편집 어플 중 하나로 애플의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 기반의 갤럭시 등을 포함해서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사진 편집 기능들을 포함해서 깔끔하게 제거되는 누끼 기능과 원터치 배경 교체, 다양한 에이아이 기능으로 제공되는 여러 사진 편집 효과, 에이아이 기반 배경 제거 및 편집과 스티커, 장면 등의 제작과 사진 리터칭 기능, 여러 종류의 템플릿들을 사용해서 사진 편집을 누구나 쉽게 고퀄리티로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해당 기능들을 사용해서 제작된 사진 이미지들을 월 이백오십 회 무료로 내보내기가 가능한데요. 이 정도면 사실상 백 퍼센트 무료 사진 편집 어플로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해당 어플은 기본적인 사진 편집과 리터칭 기능을 포함해서 사진과 이미지에서의 불필요한 요소 제거, 배경 제거 등의 기능이 잘 갖추어져 있어서 많은 분들이 누끼 작업이 필요할 때 사용하고 있는 어플 중 하나인데요. 또한 다양한 편집 레이아웃을 제공해 주어서 인스타 스토리 포스팅과 각종 소셜미디어에서 필요로 하는 사진 크기를 자동으로 잡아주어서 누구나 쉽게 소셜미디어 사진 형식에 맞춰서 편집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스마트폰으로 사진 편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포토룸 어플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루미 어플입니다. 루미는 최근 높은 어플 평점과 다양한 후기로 떠오르고 있는 사진 편집 어플 중 하나로 안드로이드 기반 갤럭시 모바일 기기에서 사용이 가능한 무료 사진 편집 어플입니다. 해당 어플로 사진 편집과 관련된 다양한 기능들을 무료로 편집할 수 있고 사진 인물 보정과 사진 합치기, 배경 필터 적용 등을 누구나 간단하고 쉽고 빠르게 고퀄리티의 사진으로 편집을 완성시킬 수 있는데요. 또한 다양한 레이아웃 및 템플릿을 제공해주고 아기자기하고 세련된 글꼴 스타일, 폰트 또한 빠짐없이 제공해줍니다. 해당 어플의 주요 기능과 상세 내용 등을 살펴보면 사진 편집과 관련된 정말 다양하고 효과적인 기능들을 갖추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백 개 이상의 효과와 오십 개 이상의 세련된 필터, 수많은 배경과 스티커, 글꼴, 템플릿 등을 제공하고 사진을 원하는 형태로 자르고 텍스트를 입힐 수 있는 기능과 포토샵 내의 커브와 채도 조절 기능처럼 밝기와 대비, 온도 및 채도 조정을 할 수 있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진 및 이미지의 기본적인 편집을 포함해서 보다 고급 편집 기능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어플이라서 스마트폰으로 사진 편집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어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스마트폰으로 사진 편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루미 어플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로 픽슬러 에디터 어플입니다. 해당 어플은 피씨와 모바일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무료 사진 편집 툴 중 하나로 주로 콜라주 템플릿을 사용해서 간단하게 사진 콜라주 제작을 손쉽게 할 수 있는 스마트폰 사진 편집 어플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또한 최근에 에이아이 기능이 접목된 에이아이 이미지 생성기와 에이아이 얼굴 교체 등 다양한 모바일용 사진 편집 어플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픽슬러는 많은 분들이 어도비 포토샵 대체로 이용하는 유용한 사진 편집 어플 중 하나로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운영체제 모두 지원을 해서 모든 스마트폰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사진 편집기 기능과 애니메이션 및 디자인과 관련된 다양한 기능과 도구들로 구성되어 있는 굉장히 유용한 사진 이미지 편집 어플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특히 픽슬러는 초보자분들 혹은 입문자분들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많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플 내에 있는 대부분의 기능과 툴들이 직관적이며 브러쉬와 프리셋 사진 효과와 오버레이 및 스타일 필터를 사용하여 흑백 사진으로 편집을 할 수도 있고 필름 또는 세피아 톤으로 원터치로 손쉽게 사진을 변환할 수도 있습니다. 픽슬러 무료 버전에서는 광고가 표시되며 일부 유료화 사진 편집 기능은 이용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지만 기본적인 사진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무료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스마트폰으로 사진 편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픽슬러 에디터 어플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무료 사진 편집 어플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스마트폰 사진 편집 어플 베스트 다섯 가지에 대해서 머릿속에 정리가 조금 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무료 사진 편집 어플들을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수월하게 사진 편집을 하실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다섯 가지 사진 편집 어플들 이외에도 알아두면 좋은 사진 편집과 관련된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이번에 소개하지 않은 사진 편집과 관련된 좋은 정보들을 정리하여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사진 편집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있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